아, 고대 로마 어, 정치 양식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인구 삼만 명의 도시입니다. 첫 번째 요새고요. 아, 산마리노에서 바라본 저쪽 이탈리아 지역이 되겠습니다. 어, 약 육십 명의 의원을 뽑는다고 그러네요. 그 육십 명의 의원은 임기가 오 년이고요. 그 육십 명 중에서 두 명을 뽑아서 육, 집정관이라는데 이게 대통령, 부통령이지요. 육 개월마다 임기를, 어, 육 개월씩 한다고 합니다. 이탈리아 영역에 있는 영토 내에 있는, 어, 공화국이에요. 어, 올림픽도 참전을 한다고 그러네요. 팔팔 올림픽 때도 참전을 했다고 합니다. 아, 참, 참석, 아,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. 첫 번째 요새가 되겠습니다.